대한민국의 조용기 목사님을 소개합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우리 안에 있는 것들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 한때 이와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귀신 한 놈이 집에서 쫓겨나 떠돌아다니는데 물 없는 사막으로 돌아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얻지 못해서 심히 괴로운지라 스스로 말하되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자기가 쫓겨나온 집에 와본 적 집이 잘 소지되고 정리되었거늘 그는 나가서 저보다 악한 귀신 일곱 놈을 더 데리고 와서 이 집에 쳐들어왔어. 그리고 그 집을 점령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 심하여지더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빈집, 즉 빈 마음의 우환인 것입니다. 마음이 잘 소제되고 정돈되어 새 사람이 되고자 하여도 그 마음에 주인이 강하게 무장하고 지키지 아니하면 처음 쫓겨난 귀신이 일곱 귀신을 데리고 그 마음에 들어와서 그 마음을 점령함으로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처음보다 더 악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회개하고 마음을 씻고 마음이 정돈되고 마음이 깨끗하게 되었으면 마음의 천국의 주인 되시는 우리 성삼위일체 하나님이 꽉 점령하고 들어와 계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지 않으면 세상 마귀가 도로 들어와서 우리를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일을 행할 것입니다. 우리가 주 예수님을 믿을 때 하나님께서는 성경에 우리를 성전으로 만들어 주셨다고 하셨습니다. 너희는 하나님의 성전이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하나님의 성전이 우리 마음속에 들어와서 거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성전을 통하여 우리 마음에 무엇이 들어와 있는가를 우리가 확실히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에 무엇이 들어와 있는 것을 확실히 알고 우리가 튼튼히 붙잡으면 세상 마귀가 다시는 우리 마음속에 들어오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면 첫째로 우리 성전에 무엇이 들어와 있을까요? 하나님의 성전에 제일 처음 우리가 보는 것은 놋제단인 것입니다. 놋제단은 심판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죄 지은 사람들을 대신해서 짐승을 잡아 죽여 피를 흘림으로 죄를 속한 것이 놋제단인 것입니다. 성전에는 놋제단이 제일 먼저 들어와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여러분, 우리의 마음속에 성전이 되었으면 우리 마음속에 제일 먼저 들어와 있는 제단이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 제단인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제단은 이제 먼 팔레스타인의 칼보리 산 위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제단은 이제 여러분 속에 들어와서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제단이 들어와 있으므로 우리는 십자가 제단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구속의 은총이 넘쳐남을 확실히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속에 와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그 위에 그리스도가 매달려 피를 흘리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악을 다 사한 능력을 나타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속에 와 있는 십자가의 제단을 통해서 우리는 일생의 죄악이 용서를 받았습니다. 이 십자가 제단에 못 박인 예수님은 하나님의 진노에서 우리를 영원히 사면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게 되고 하나님의 은총을 입게 된 것입니다. 또한 이 십자가의 제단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두려움 없이 부끄럼 없이 나갈 수 있는 자격을 얻었습니다. 십자가의 피를 의지하고 하나님께 나가면 지금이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관대히 받아들여 주시는 것입니다. 또 이 십자가 제단을 통하여 마귀는 그 정사와 권세를 빼앗기고 마귀의 나라가 멸함을 받았습니다. 이러므로 십자가 제단에 의지할 때 마귀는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도망을 치게 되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통해서 예수님은 우리의 연약함과 질병을 짊어지셨으므로 우리의 속에 있는 십자가 제단을 통해서 치료의 능력이 강물같이 넘쳐납니다. 이 십자가 제단을 통해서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저주를 다 담당하셨으므로 아브라함의 축복이 제단에서 넘쳐납니다. 이 십자가 제단을 통하여 주께서 우리의 사망과 음부를 멸하셨으므로 십자가 제단을 통해서 천국의 문이 활짝 열려있게 된 것입니다. 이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구주로 믿을 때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속에 성전을 만들어 주시고 우리 성전의 입구에는 바로 이 십자가 제단이 있어서 십자가를 통하여 우리의 일생이 완전히 변화를 받았다는 것을 알아야만 되는 것입니다. 이 십자가의 제단은 24시간 우리의 마음을 떠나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는 십자가 제단 밑에 늘 주를 경배하며 감사하며 살아야 될 것입니다. 둘째로 우리의 성전된 마음에 있는 것이 물두멍입니다. 물두멍은 바로 제사장들이 하나님을 섬길 때 얼굴을 씻고 손과 발을 씻어 거룩하게 하고 깨끗하게 하던 처소인 것입니다. 우리가 성전이면 우리의 마음속에 반드시 물두멍이 있습니다. 이 물두멍은 바로 회개와 성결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살면서 먼지와 티끌이 안 묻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십자가 제단에서 그리스도의 은총을 입고 구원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늘 우리는 회개해야 됩니다. 늘 우리는 세상의 티끌과 먼지에서 우리 자신을 씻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우리 마음속에는 회개와 용서의 물두멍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물두멍 앞에서 매일같이 회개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불의의 삶을 살았었으면 불의를 회개하고 하나님이여 나를 정의로운 사람으로 만들어 주옵소서. 매일 회개하리니 하나님은 정의로운 사람을 사랑하고 찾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정직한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늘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부정한 사람을 원치 않습니다. 이러므로 정직하게 하나님 앞에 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물두멍 제단 앞에 늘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주여 나를 깨끗한 사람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부패하고 더러운 사람 되지 말고 깨끗하고 거룩한 사람이 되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해달라고 회개하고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는 이 물두멍 앞에서 하나님이여 나를 용서하고 사랑하는 사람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마음에 원한을 품지 말고 원수를 용서하고 원수를 사랑하고 원수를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 간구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늘 이 물두멍 앞에서 우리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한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사나운 사람, 교만한 사람은 하나님이 물리치신 것입니다. 온유한 사람은 땅을 점령하게 해주시고 겸손한 사람을 하나님이 불러서 같이 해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 내가 게으른 사람 되지 말고 성실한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이 제게 맡겨준 모든 사명에 충실하게 도와주시옵소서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늘 물두멍 앞에서 하나님, 나는 분수를 아는 삶을 살게 도와주시옵시고 탐욕을 가지고 내 지위와 내 분수를 뛰어넘어 거만한 삶을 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와 같은 회개의 기도를 우리는 늘 해야만 합니다. 우리의 마음속 제단의 물두멍은 여러분과 나를 회개시키고 우리를 거룩케 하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늘 회개해서 새 사람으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어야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세 번째로 우리의 마음 성전에 무엇이냐면 금촉대가 있습니다. 성전에는 반드시 금으로 만든 7가지가 난 금촉대가 있습니다. 이 금촉대에 불을 찬란하게 지펴서 온 성전을 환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성전이면 우리 마음의 성전에는 금촉대가 있습니다. 이 금촉대는 바로 하나님의 보혜사 성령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성령은 하나님의 7가지 영으로서 7 금촉대처럼 우리 마음을 밝혀주는 것입니다. 성령은 야훼의 영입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오시면 야훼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령의 가르침을 받은 사람은 반드시 하나님 아버지를 섬기고 유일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모시는 것입니다. 성령을 모시지 않은 어떤 신학자들은 예수를 안 믿어도 다른 종교에도 구원이 있다고 그런 망령된 말을 합니다. 이런 사람은 그 마음속에 성령이 계시지 않기 때문에 성령의 빛을 비추지 못하심으로 이런 망령된 소리를 합니다. 성령의 빛 가운데 보면 예수 그리스도 이외에는 우리를 구원할 자가 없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령은 야훼의 영으로서 야훼 하나님, 야훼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영으로 들어와 계신 것입니다. 우리의 속에 와 계시는 이 성령의 일곱 금촉대는 또한 지혜의 영이 되시는 것입니다. 성령은 우리에게 지혜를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에 복잡하고 어렵고 고난스러운 일을 많이 당할 때마다 성령께 기도하면 성령께서 하나님의 지혜를 주셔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성령은 또한 우리의 마음속에 총명의 영으로 와 계십니다. 총명은 눈에 빛을 발하게 하고 깨닫게 해주는 것입니다. 천국의 비밀을 깨닫게 해주시고 말씀을 깨닫게 해주시고 우리의 삶과 현실을 깨닫게 해주셔서 총명하게 인생을 살게 만들어 주십니다. 성령은 또한 우리의 속에 모략의 영으로서 우리에게 여러 가지 좋은 모사를 주십니다. 모사가 많으면 일이 성사된다고 말합니다. 많은 사람에게 좋은 카운셀링을 듣고 좋은 일의 방책을 들으면 일이 성사가 되는 것입니다. 잠언서에는 전쟁할 때 모략으로 전쟁하라고 말했습니다. 많은 모사를 들어서 전쟁하면 이긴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성령께서는 모사의 영으로서 우리의 마음속에 좋은 카운셀링을 해주시는 영이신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은 또한 여기 재능의 영으로서 우리 속에 와 계신 것입니다. 우리 각 사람에게 여러 가지 재능을 주십니다. 어떠한 사람에게는 심방하는 재능을, 어떠한 사람에게는 위로하는 재능을, 어떠한 사람에게는 노래하는 재능을, 어떠한 사람에게는 설교하는 재능을, 어떠한 사람에게는 가르치는 재능을, 이처럼 여러 가지 재능을 성령께서 주셔서 그 재능을 따라 하나님을 섬기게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또한 성령은 야훼를 아는 지식의 영입니다. 성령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하나님도 모르고 예수님도 알 수 없습니다. 성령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성경을 한 페이지도 깨달아 알 수가 없습니다. 성령이 우리 속에 계심으로 성령께 의지하고 성령께 간구하면 우리에게 능력을 주셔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깨닫게 만들어주시는 성령은 야훼의 지식을 가르치는 영이신 것입니다. 또한 성령은 야훼를 경배케 하는 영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마음속에 오셔서 우리 마음을 깨뜨려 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야훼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야훼 하나님을 경배하고 받들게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이 성령은 구만리 장천 멀리 계신 것이 아니라 회개하고 예수 믿을 때 우리의 마음에 성전이 들어오고 성전 안에 성령께서 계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여러분의 마음이 하나님의 성전이 되어 있는 고로 여러분 속에 지금 성령의 일곱 가지 역할을 가지고 성령께서 와 계심을 믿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번째, 우리의 마음이 성전이 되시면 성전 속에는 진설병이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상을 베풀고 거기에 뜨끈뜨끈하게 막 쪄낸 떡을 언제나 하나님 앞에 얹어놓습니다. 그 떡이란 뭐냐? 하나님의 말씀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는 언제나 성전에 하나님 말씀을 진설해 놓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의 마음속에 언제나 하나님 말씀이 들어와 있습니다. 예수 믿기 전에는 하나님 말씀은 우리 마음속에 한마디도 들어오지 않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오면 우리는 쫓아버립니다. 그러나 회개하고 예수 믿고 난 다음에는 하나님 말씀이 우리 속에 들어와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이 우리 마음속에 꿀보다도 달고 송이꿀보다도 더 답니다. 하나님 말씀은 우리 속에 생명의 양식이 되어서 우리가 말씀을 듣고 말씀을 먹으면 우리 영혼이 살아서 생기 발랄하고 뛰놉니다. 말씀을 먹지 아니하면 우리 신앙이 그만 큼큼해지고 생기를 잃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금이요 포탄입니다. 제가 이번 소련에서 선교할 때 절실하게 느낀 것은, 야, 하나님 말씀이 이렇게 힘이 세구나, 이것을 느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니까 70년 동안 공산당에 짓밟혀 무신론에 있던 그 사람들이 거꾸러지는데 한두 사람이 거꾸러지는 것이 아니라 한꺼번에 모인 사람 중에 70%에서 80% 사람이 다 회개하고 주의 말씀 앞에 거꾸러지는 것입니다. 제가 그걸 보고 만일 세상 말을 해서 이 많은 사람이 이렇게 거꾸러지겠는가? 정치적인 강령을 해서 이 많은 사람이 거꾸러지겠는가? 그러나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니 하나님의 말씀이 금이 되고 포탄이 되어서 모든 마귀를 쳐없애고 그 많은 사람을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거꾸러져서 눈물을 흘리며 주를 모셔드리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말씀에는 위대한 힘이 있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우리의 마음속에 성전이 되자 말자 하나님은 진설한 말씀의 떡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이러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간절히 사모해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우리는 사랑해야 되고 하나님 말씀을 늘 읽고 연구해야 되며 하나님 말씀을 믿어야 되고 하나님 말씀 우리 삶 속에 실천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신 것을 늘 감사하고 우리 자신만 말씀을 먹을 뿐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말씀을 나누고 말씀을 가르쳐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 말씀을 우리 마음속에 혼자 가지고 있으면 말씀이 자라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남에게 자꾸 가르쳐야 되는 것입니다. 남에게 들려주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그것을 믿든지 아니 믿든지 그건 그 사람의 책임입니다. 우리가 할 일은 말씀을 전하는 것입니다. 저는 소련에서 말씀을 전할 때 오는 그 큰 기쁨을 느꼈습니다. 말씀을 전하니까 모든 사람들이 귀를 기울여 그 말씀을 듣습니다. 그 말씀이 마음속에 심어지는 것을 여실히 볼 수 있습니다. 우리들은 그곳을 떠나왔지만 우리가 심어놓은 말씀은 그들의 마음속에서 싹이 나고 줄기가 나고 잎이 돋고 열매를 맺게 될 것인 것입니다.
이러므로 여러분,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말씀을 심어 놓으십시오. 그 말씀은 위대한 힘을 발휘하게 되는 것입니다. 다섯째로, 여러분, 우리가 성전이면 우리 성전 속에는 하나님의 향단이 들어와 있습니다. 향단에는 24시간 향을 피워서 거룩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양을 돌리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성전이면 여기에 향단이 들어와 있는 것입니다. 이 향단은 성도의 기도와 찬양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마음속에 끊임없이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는 것입니다. 세상에 예수를 모르는 사람은 육의 사람으로, 영은 죽었기 때문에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 세상 자랑만 따라 삽니다. 육을 가진 사람은 육의 오감각을 통한 썩어질 세상밖에는 안 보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회개하고 예수를 믿으면 우리의 영이 살아나고, 영이 살아나자 영의 아버지인 하나님을 마음속에 흠모하고 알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러므로 하나님을 깨달아 압니다. 영원하신 하나님, 무궁하신 하나님, 광대하신 하나님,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을 지으신 하나님, 하늘의 저 뭇별들, 헤아릴 수 없는 별들을 지으시고 그 이름을 주신 하나님, 이 땅과 그 가운데 형형색색의 동식물을 만드신 하나님, 바다와 그 속에 수많은 어족을 만드신 하나님, 이 하나님의 권능은 한이 없고 끝이 없습니다. 이 하나님은 알파가 되시고 오메가 되시고 처음이 되시고 나중이 되시고 시작이 되시고 끝이 되시며 우리의 생명의 원천이 되어 주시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은 우리의 일어서고 앉음을 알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은 우리가 어머니 뱃속에서 생겨나기 전에 이미 만세전에 우리를 보셨으며 우리를 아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택하시고 우리를 부르신 것입니다. 이러므로 이 무궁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는 늘 우리 마음의 향단에서 감사와 찬양을 드려야만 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찬양 중에 거한다고 했었습니다. 우리의 하나님은 성도의 감사와 찬양 중에 거하시는 것입니다. 성경은 말씀하기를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노니 그 행위를 올바르게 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구원으로 보이리라고 말씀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원망과 불평과 탄식을 한 사람을 원치 않습니다. 이는 하나님 코에 연기같습니다. 그러나 찬양은 하나님의 코에 향기로운 제사가 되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여러분께서는 안전하서나 찬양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좋을 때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은 다 할 수 있습니다. 내게 이익될 때 감사하는 건 누가 못하겠습니까? 그러나 내게 손해올 때, 내게 고통스러울 때, 내게 설한 북풍이 불어올 때, 내가 시험과 환난을 통할 때, 그때 한밤에 주님께 부르는 감사는 하나님 앞에 크게 향기로운 감사가 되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우리는 우리에게 구원을 주신 하나님을 감사해야 되고, 우리에게 성령을 주신 하나님을 감사해야 되며, 우리를 고쳐주시는 하나님을 감사하고, 우리를 저주에서 해방시켜 주시고 아브라함의 복에 참여해 주신 하나님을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천국을 주셔서 영원한 소망을 얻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환난에서 함께 하시고 건져주시는 하나님을 감사하고 우리는 화를 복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을 감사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스크린에서 보신 것처럼 소련 정교회와 공산당 잔당들이 우리를 크레믈린 궁에서 이틀 이후에 쫓아내었지만은 그것이 화가 오히려 복이 되었습니다. 크레믈린 궁에는 한 7천 명밖에 못 들어가는데 크레믈린 궁 앞에 광장에 나오니까 수만 군중이 모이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히려 쫓겨나온 것이 얼마나 좋은지 모릅니다. 그들이 우리를 쫓아내므로 말미암아 온 소련의 중앙 테레비, 타스 통신, 그리고 영국의 BBC 방송이 와서 우리 예배를 전 세계로 중계를 했습니다. 그러므로 그냥은 절대로 소련 전국의 방송이 안 나갈 것인데 우리를 밀어냈기 때문에 그 덕분으로 온 소련 전국의 방송이 나가게 되어서 제가 레닌그라드에 왔을 때는 레닌그라드 문화원에서 저에게 문화훈장까지 줍디다. 수고했다고. 이것은 하나님께서 화를 오히려 복으로 변화시키는 그런 기적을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주님을 믿고 주님을 중심으로 순종하고 살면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섯째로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면 우리 속에 하나님의 법궤가 들어와 있는 것입니다. 우리 영혼의 가장 깊은 속에 하나님의 법궤가 들어와 있는 것입니다. 법궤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대속하신 예수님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항상 하나님 앞에 가장 거룩한 곳에 법궤가 있는 것입니다. 이 법궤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이 법궤 위는 금으로 입힌 것인데 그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가 쏟아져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 법궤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제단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이 법궤 위에 항상 부어져 있습니다. 이 피가 하나님 앞에 언제나 우리를 위해서 부르짖고 우리의 큰 증거가 됩니다. 십자가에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는 2000년 전에 갈보리산에서 사라진 것 아닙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그 피를 발하셔 천국의 법궤 위에 그 피를 퍼부어 놓은 것입니다. 그 법궤가 바로 우리 마음의 깊은 속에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증거가 있습니다. 예수 믿지 않는 사람 속에는 그리스도의 피의 증거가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 믿는 사람 속에는 영혼의 깊은 곳에 예수의 피가 부어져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우리를 보실 때 예수의 피가 있는 사람, 예수의 피가 없는 사람으로 분별하는 것입니다. 예수의 피가 없는 사람은 저주받은 사람이요, 예수의 피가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복받은 사람인 것입니다. 마귀가 와도 우리를 보면 압니다. 예수의 피가 없는 사람은 자기들의 밥입니다. 그러나 예수의 피가 그 영혼 속에 있는 사람 보면은 마귀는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도망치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 성전에 예수의 법궤 위에 그리스도의 피가 항상 있는 것입니다. 그 피가 마음속에 큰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이 피는 우리에게 용서를 외칩니다. 이 피는 우리가 의롭게 되었다고 외칩니다. 이 피는 우리가 거룩하게 되었다고 외칩니다. 이 피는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할 자격이 있다고 외치는 것입니다. 이 피는 우리가 하나님과 새 언약을 맺었으니 믿기만 하면 구원받는다는 이 언약을 이 피는 보증을 해주시는 것입니다. 이 피는 바로 예수님이 우리의 생명의 양식이 되심을 증거해 주시며, 이 피는 바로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장차 부활하여 눈물과 근심과 탄식과 이별하는 것이나 고하는 것이나 앓는 것이나 죽는 것이 없는 영생 천국에 사는 자격이 있다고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이 피는 여러분과 나의 부활을 확증해 줍니다. 이 추한 몸이 영화로운 몸으로, 약한 몸이 강한 몸으로, 육의 몸이 신령한 몸으로 변화받아 주와 함께 우주를 상속으로 받아 영원히 살 자격이 있다는 것을 이 법궤 위에 뿌린 피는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여러분, 우리들은 보통 사람들이 아닙니다. 보통 사람들은 그 마음속이 텅 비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 믿는 사람, 이 마음이 성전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냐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전입니다. 여러분, 옆에 있는 두 사람 이상에게 당신은 성전입니다. 그렇게 말씀을 하십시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의 마음속은 가득 채워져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제단으로 채워져 있고 그리스도의 회개와 용서의 물두멍으로 채워져 있습니다. 일곱 금촉된 성령으로 채워져 있고 진설병인 말씀으로 우리 마음이 채워져 있습니다. 향단으로 채워져 있어 주야로 하나님께 찬미로 우리 마음이 채워져 있으며, 우리의 마음은 휘장을 찢고 그 안에 들어가 법궤인 그리스도의 피의 증거가 우리 마음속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텅 빈 마음이 아닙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마다 가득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 법궤 위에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여 있는 것입니다. 야훼 하나님이 구말리 장천 멀리 계시지 아니하시고 법궤 위에 임하여 있습니다. 하나님의 셰카이나 영광이 바로 우리 마음속에 임하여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영광의 자녀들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위에 임하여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성전을 마음속에서 거닐며 항상 기도하고 찬양해야 합니다. 나의 속에 무엇이 가득한가를 내가 분명히 알고 그것을 굳게 잡을 때 세상 마귀는 와서 보니 집이 정돈되고 소제되기뿐 아니라 그 속에 하나님의 성전이 이루어지고 성삼위일체 하나님이 들어온 것을 보고 난 다음에는 후닥닥 놀라서 그런 일곱 길로 출행낭을 치고 말 것인 것입니다.
이러므로 여러분은 보통 사람들이 아닙니다. 예수의 보혈을 믿고 그리스도를 구주로 모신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성전이요, 하나님의 성전이요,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이 되어 하나님의 성전의 위대한 영광이 여러분 속에 가득한다는 것을 확실히 늘 알고 확증하고 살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고개 숙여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영광스러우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단지 육으로 인생을 살지 않습니다. 고깃덩어리가 아닙니다. 우리 속에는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이 들어와 있음을 감사하옵나이다. 우리 아버지의 성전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십자가 제단이 바로 우리 마음 입구에 있고, 회개와 거룩한 용서가 그 다음이고, 성소 속에 바로 일곱 금속된 성령이 들어와 있고, 아론의 상단 지팡이는 우리에게 부활을 확증하는 그리스도의 은혜인 것을 다시 한번 우리는 확증할 수 있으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는 텅 빈 인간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으로, 하나님의 영광으로, 하나님 나라로 가득한 사람들이 된 것을 감사하옵나이다. 이 하늘나라의 영광을 가득히 가슴에 모시고 우리는 감사 찬송하며 하나님과 함께 살다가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는 우리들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목사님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하는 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